안녕하십니까. 대치동 청명한의원 원장 엄익희입니다. 오늘은 언론에 비친 미국의 조 바이든 대통령의 어떤 임상적인 증상을 보고 제 나름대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4년 전에 그래도 병세라고 말하기 좀 그렇지만 임상 증상이 잘 나타나기 전에 정상적인 모습의 어떤 모습과 그 이후에 뭔가 설명할 수는 없지만 뭔가 좀 이상하다고 느끼는 그 모습을 비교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should get out of your bunker go in the Oval Office and bring together the Democrats and Republicans and fund what needs to be done now to save lives.
4년 전 날카로운 눈빛과 속사포 같은 말로 트럼프 행정부의 코로나19 부실 대응을 공격하던 바이든 당시 민주당 대통령 후보.
Good health. I just won 2 club championships, not even senior, 2 regular club championships. To do that, you have to be quite smart and you have to be able to hit the ball a long way. And I do it. He doesn't do it. He can't hit a ball 50 yards.
I got my handicap, which when I was vice president, down to a 6.
It's the biggest lie that he's a 6 handicap of all.
I was an 8 handicap.
Yeah.
8.
Never.
But I have, you know how many?
I've seen you swing. I know you swing.
You
Let's not act like children.
President Trump, we're going to
21.
Let's not act like children.
뛰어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1942년 11월생으로 올해 80살입니다. 그가 넘어진 게 처음이 아니다 보니 건강 이상설이 끊이질 않습니다. 작년에는 건강함을 뽐내려고 자전거를 탔다가 넘어졌고 2년 전에는 대통령 전용기를 탑승하려다 계단에서 연거푸 넘어지기도 했습니다.
아마 4년 전의 모습과 비교해 보시면 대통령의 모습이 좀 느려지고 얼굴 표정도 별로 없어져서 멍하고 눈도 좀 안 움직이고 목소리도 좀 낮아진 그런 것을 아마 느끼셨을 겁니다. 우리가 흔히 파킨슨병이라고 하는 병이 이와 유사한 증상들을 보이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먼저 파킨슨병의 전형적인 모습을 말씀을 드린다면 가만히 있을 때 손이나 발을 떨게 되고, 그 다음에 근육이 좀 뻣뻣해져서 움직임이 좀 느려지고, 그 다음에 얼굴 표정도 마스크를 쓴 것처럼 얼굴 근육의 움직임이 없어지기 때문에 멍하고, 특히나 눈을 깜빡이는 횟수가 줄어들게 되고, 그 다음에 자세가 불안정해져서 잘 넘어지고 하는 이런 것들이 이제 파킨슨병의 주된 증상인데, 물론 이제 대통령의 건강은 국가 기밀이기 때문에 언론으로 그게 노출되지는 않았지만 8회 이상 그 파킨슨병 전문의가 바이든 대통령을 진료했다는 언론 보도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파킨슨병 특성 자체가 개인마다 많이 편차가 크기 때문에 반드시 그런 병에 걸렸다고 말을 할 수는 없고, 일단은 드러나는 증상으로 해서 도파민 신경세포가 퇴행성 변화를 겪었을 때 우리 몸에 어떤 식으로 증상이 나타나는지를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파민은 이 부분을 우리가 이제 흑색질이라고 하는데, 뇌 속에 가운데 있는 이 흑색질에서 기저핵이라고 하는 이 부분으로 도파민을 이제 분비를 해주는 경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도파민이 분비돼야 우리가 이제 좀 원활한 운동의 조화로운 어떤 그런 것들을 보여줄 수가 있고, 파킨슨병은 여기에 있는 신경세포들이 퇴행이 돼서 도파민을 충분하게 분비하지 못해서 이렇게 운동을 조절하는 이런 영역에 이제 문제가 생기는 그런 증상을 보이는 것이고, 첫 번째로는 이제 동작이 느려지는 거고, 근육들이 뻣뻣해지면서 떨고, 그다음에 이제 자세가 불안정해지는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가장 큰 증상들이 되고, 또 얼굴이 이제 마스크를 쓴 것처럼 눈 깜빡거리는 것도 현저하게 느려지고, 그다음에 표정도 없어지는 이제 그런 것들이 추가적으로 아까 화면에서 본 것을 잘 이해하는 그런 소견이 되겠습니다. 도파민은 우리 뇌에서 이렇게 이 부분에서 흑색질이라고 하는 곳에서 우리가 기저핵이라고 하는 운동을 선택하는 그런 거와 관계된 영역으로 분비되는 것뿐만 아니라 여기 ventral tegmentum area라고 하는데 이 부분에서 이쪽으로 전두엽과 뇌 뒤쪽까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분비되는 회로도 있고, 또 이렇게 변연계로 분비되는 회로도 있고, 또 이렇게 시상하부로 이렇게 분비되는 그런 여러 영역들이 이제 도파민을 전달하는 경로들이 해당되는데, 먼저 이제 이런 데에서 뭐 인지라든가 집행기능이라든가 보상이라든가 뭐 동기라든가 뭐 그런 쾌락, 뭐 중독, 그 다음에 그 호르몬 조절까지 이렇게 도파민을 광범위하게 아까 운동이 이제 느려지는 그런 뭐 떨거나 뭐 이런 특성이 아니다 하더라도 다양하게 이제 물론 이제 여기에 도파민이 줄어들면 이런 부분에서도 도파민이 같이 비례적으로 줄어들 확률이 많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뭐 우울증이라든가 인지기능 저하라든가 이제 그런 거, 각성 상태가 좀 떨어지거나 보상에 대한 추구 행동이 좀 줄어드는 그런 것도 같이 병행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제 도파민 자체가 그 중뇌 부분을 이렇게 잘라보면 검게, 물질이 검게 보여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이름이 흑색질이고, 그래서 그 부분에 이제 검은색이 점점 사라지게 되는, 그렇게 이제 사라지게 된 것은 그런 그 도파민을 분비하는 세포들이 죽어가기 때문에 그것이 줄어들면 여기서 이제 도파민들이 위로 쏴줘야 되는 그런 내용물들이 점점 전체 도파민의 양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제 그래서 이제 아까 그런 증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위에 도파민이 기저핵에 분비된다고 그랬는데, 그 기저핵은 어떤 작동을 하는 곳이냐면, 이렇게 우리는 어떤 행동에 있어서 여러 가지 행동들이 평상시에는 이렇게 기저핵에서 억압돼 있다가 특정한 상황에서 하나의 수로만 이렇게 열려서 그 물이 이렇게 흘러갈 수 있도록 개시하는 그런 역할을 우리 도파민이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이제 그 이해하기 쉽게 하나의 수로만 이렇게 여는 게 보였지만, 사실은 조합을 이루어서 이 수로와 뭐 이 수로와 이 수로를 동시에 열거나 그런 식으로 운동 조합이 동시에 이루어져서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말을 하거나 이럴 때도 알게 모르게 눈도 적당히 움직이고 눈꺼풀도 움직이고 입 주변에 여러 가지 근육들도 움직이고 손과 몸까지도 이렇게 중심이 흔들리는 거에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각각 상황에 따라서 운동 조합을 거기에 해당하는 그런 운동을 항상 우리가 이렇게 매 순간마다 학습해서 하는 게 아니라 미리 어떤 프로그램 같은 것들을, 운동 프로그램 같은 것들을 저장을 해놓고 그중에 이제 필요한 것만 갖다가 그때그때 갖다 쓰는 그런 것들이고, 그럴 때 이제 그런 것들을 필요한 프로그램을 선택을 해서 그것이 개시되도록 해주는 그런 것들이 이제 아까 기저핵의 역할이고, 그래서 이런 한번 우리가 이제 웃는다고 하는 것도 이 입꼬리를 잡아당기는 여러 근육들, 또 침을 할 때 입꼬리를 밑으로 내리는 이런 여러 근육들, 그 다음에 눈을 깜빡거리는 근육들과 눈을 움츠리는 근육들, 이마를 찡그리는 어떤 그런 것부터 화를 낼 때 이런 여러 가지 동작들은 우리가 이제 간단해 보이지만 수없이 많은 우리 몸에는 700개가 넘는 그런 근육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실시간으로 조합돼서 딱 해당되는 타이밍에 그런 것들이 실행을 하지 않으면 우리는 뭔가 말로 할 수는 없었지만 바이든 대통령이 뭔가 표정이 좀 이상하고 눈동자가 이상하고 이런 것을 느꼈던 거는 이런 것들이 항상 매 순간순간 조합을 이뤄서 기저핵에서 지금은 네가 움직여라. 너 그 다음은 이거 근육과 저 근육이 짝을 이뤄서 동시에 움직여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도파민이 부족하다 보니까 일부의 근육만 움직이고 또 충분히 나오지도 않기 때문에 속도도 느려지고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어색한 그런 표정들을 얼굴에서 읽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오케스트라에서 이렇게 많은 악기들이 동시에 연주하는 선율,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우리가 자연스럽게 말하고 대화하고 웃으면서 사람들과 이렇게 시간을 보낼 때는 그 사람의 눈 움직임과 입 주변의 움직임과 표정 근육이 실시간 변하는 것과 손과 몸통이 이렇게 기우는 거에 따라서 넘어지지 않게 실시간으로 잡아주는, 중력에 대해서 잡아주는 그런 것들이 조화로운 어떤 오케스트라 선율처럼 종합된 어떤 그런 모습인데, 이제 도파민이 부족해지면 그런 운동 중에 예를 들어서 여기 바이올린 몇 대로만 전체 소리를 내지 않고 요걸로만 주요 멜로디를 연주하는 것처럼 풍성한 어떤 인간의 움직임을 만들지 못하고 일부의 근육만 그냥 그게 무슨 뜻인지는 알지만 그 의도는 파악할 정도는 되지만 풍성하지는 않고 뭔가 이상한 우리가 이제 그런 것들을 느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이 화면을 보시면 손의 움직임, 조화로운 움직임, 눈도 잘 깜빡거리고 있고 표정도 또 목소리 자체도 발음도 또릿또릿하고 또 잘 감정을
You should get out of your bunker, go in the Oval Office and bring together the Democrats and Republicans and fund what needs to be done now to save lives.
4년 전 날카로운 눈빛과 속사포 같은 말로 트럼프 행정부의 부실 대응을 공격하던 바이든 당시 민주당 대통령.
실어서 어떻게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4년 전에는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렇게 많이 노화됐다, 노인 같다, 병들은 것 같다는 그런 이미지가 없었지만 지금 보시면 올해는 이렇게 눈도 깜빡거리지 않고 시선도 움직이지도 않고 고정되어 있다가 이제 한 번씩만 필요한 순간에만 이제 감정에 필요한 근육들은 살짝 동원이 됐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멍하니
I just won 2 club championships, not even senior, 2 regular club championships. To do that, you have to be quite smart and you have to be able to hit the ball a long way. And I do it. He doesn't do it. He can't hit a ball 50 yards.
I got my handicap when I was vice president down to a 6.
실제로 최소한의 근육만 움직이면서 일단 눈 깜빡거림이 현저하게 줄고 눈이 움직이지 않는 거,
What's the biggest lie that is a 6 handicap of all?
I was an 8 handicap, 8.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을 보면은
Ever.
But I had, you know how many?
우리가 이제 실제로 물론 뭔가 말은 하지 않았지만 우리는 이제 조화로운 운동의 어떤 그런 개시들이란가 그런 것들이 안 되고, 이제 걸을 때도
I've seen your swing. I know you Let's not act like children. Let's not act like children.
바이든 대통령은 1942년 11월생으로 올해 80살입니다.
팔의 움직임이 부자연스러워 보이고 좌우로 힘차게 흔들리지 않고 그런 모습이 보이고, 다리도 이제 더 많이 이제 진행되게 되면 도파민이 많이 안 나오게 되면 종종 걸음을 걸으면서 우리가 이제 자세 불안정이 생기게 됩니다.
그가 넘어진 게 처음이 아니다 보니 건강 이상설이 끊이질 않습니다. 작년에는 건강함을 뽐내려고 자전거를 탔다가 넘어졌고
그래서 중심을 잡으려고 할 때 자꾸 이렇게 뒤돌아보려고 하거나 할 때 쉽게 넘어지고, 이런 것도 이제 그 도파민이 충분히 나와서 조화 운동을 만드는 그런 근육의 움직임을 개시를 시켜야 되는데 그 세트를 그러지 못해서 이렇게 자꾸 넘어지는 것도 그런 이유가 됩니다.
2년 전에는 대통령 전용기를 탑승하려다 계단에서 연거푸 넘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달라 보였지만 손의 움직임, 걸음걸이, 그 다음에 뭐 보행이 좀 폭이 좁아지고 잘 넘어지고, 그 다음에 얼굴이 멍한 것까지 전부 다 알고 보면 도파민이라고 하는 물질이 뇌에서 기저핵으로 분비되는 그 부분이 퇴행성 변화를 겪어서 이런 증상을 보인다는 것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 우리가 말을 한다는 것도 실시간으로 입과 그 다음에 혀, 그 다음에 이렇게 인두와 후두 이런 부분에서 실시간으로 여러 근육 운동이 조화를 이루어서, 그러니까 말을 한다는 건 입 안에서 근육이 빠르빠르게 서로 조화 운동을 하는 거라서 우리가 춤추는 것과 똑같습니다.
Bean, beat, Benz, boy, budge.
이제 근육이 어떤 특정한 조합을 이루어서 그런 것들이 이렇게 잘 출력이 될 수 있도록 기본 공식들은 선조체에 저장돼 있다가 특정 상황에서 그 수로가 열리면서 그 운동 세트들이 잘 같이 나와야 되는데, 이제 그런 게 안 되게 되면 예를 들어서 말 자체도 단조로워지고, 그 다음에 자음도 점점 또릿하지 않고, 자음이 생긴다고 하는 것은 혀라든가 이런 구조물들이 공기의 흐름을 막음으로써 그 막혔을 때 나타나는 그런 소리이기 때문에 잘 못 막게 되니까 발음이 새게 되고, 그 다음에 전체적인 성량도 호흡 근육이라든지 소리를 출력하는 그런 쪽의 전체 운동도 오케스트라가 전부 다 일을 같이 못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음성도 단조로워지고 낮아지고 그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지금부터 바라볼 것은 이제 도파민에 의한 운동 증상들 말고 인지기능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서 인지기능에, 언론에 비쳤던 인지기능의 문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od bless you all. Where am I? I'm right here. There is some movement, and I don't want to, well, maybe choose my words. There's some movement. There's been a response from The opposition. But yes, I'm sorry, from Hamas.
바이든 대통령의 이 같은 모습은 하루 이틀이 아닙니다.
Let me conclude on a serious note.
지난해 11월에는 브라질에서 공연하던 최고 인기 가수 테일러 스위프트를 브리트니 스피어스와 헷갈리기도 합니다.
You could say even this harder than getting a ticket to the Renaissance tour or Britney's tour. She's down in, it's kind of warm in Brazil right now.
바이든은 지난 5일 라스베이거스 유세에서 2020년 G7 정상회의 때 프랑스 대통령 미테랑을 만났다고 회고했습니다.
From the bottom of my heart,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You all are
하지만 그 자리에 있던 프랑스 대통령은 에마뉴엘 마크롱이고 미테랑은 이미 1996년에 세상을 떠난 인물입니다.
Iran, okay. Iran, you know that?
지난해 11월 콜로라도주 푸에블로에 있는 한국 풍력업체 공장에서 연설 도중 한국 대통령인 미스터 문과 친구라며 윤석열 대통령과 혼동하기도 했습니다.
The historic investments we're celebrating today, my plan is green and electric always produce 100% carbon-free electric. But I am friends with your leader, Mr. Moon. You know, we're good guys.
캄보디아를 콜롬비아로, 우크라이나인을 이란인으로 부르는 등 공식 석상에서 수많은 해프닝을 만들고 있습니다.
They could, yeah. They will. Look, it's an onslaught.
해리스를 트럼프 부통령으로,
Ladies and gentlemen, President Putin.
젤렌스키를 푸틴 대통령으로 잘못 부르는 실수가 또 이어졌습니다.
이 동영상 바로 전에 전두 측두 치매에 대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거기에서 간단하게 나온 내용 중에 전두 측두 치매는 초반에 이렇게 전두엽 쪽을 침범을 해서 판단이나 성격이 변하고 충동 조절 장애가 생기는 것들을 설명한 거에 비해서 가장 치매의 큰 원인은 알츠하이머 병에서 초기에 이제 측두엽 위주로 이제 이런 식으로 측두엽과 두정엽 이 방향으로 이제 증상이 생기는데, 여기 이제 3차원 공간에 대한 어떤 정보를 처리하는 것이고, 언어와 그 기억에 대해서 처리하는 요 영역이 이제 문제가 생긴다고 했는데, 방금 전에 영상에서 보신 여러 가지 것들에 예를 들어서 내가 어디 있는지 갑자기 알지 못한다거나 그런 거는 공간 정보에 대한 어떤 문제가 있는 거를 얘기를 해드릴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단어에 대한 거, 사물이나 사람, 얼굴 이런 것들에 대한 기억들이 측두엽에 이제 기억이 되기 때문에 이런 곳에서 이제 기능 장애가 생기면 예를 들어서 바이든 대통령이 자신이 참석했었던 어떤 그 장례식의 인사를 나중에 다시 또 이 자리에 왔냐고 이렇게 호명하기도 하고 이제 그런 영상도 있었는데, 기억력, 단기 기억력이라든가 언어, 단어, 그리고 이제 그런 상황들에 이제 문제가 있는 거는 아마도 이런 측두엽과 이런 부분에 신경퇴행성 변화가 이제 진행하고 있는 걸로 보이고, 그렇다고 해서 대통령이 반드시 알츠하이머병이다, 이거는 진단한 의사만 할 수 있는 얘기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런 거에 초기 소견은 아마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어느 정도까지 진행하는지 적당한 선에서 멈추는지는 또 다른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측두엽에 보면 이 해마라고 하는 이 구조물이 있고, 이 해마라고 하는 이 구조물이 단기 기억을 이제 장기 기억으로 넘기고 하는 그런 것이 아주 핵심적인 장소이기 때문에 이 해마가 이제 퇴행성 변화가 일어나도 우리가 이렇게 기억력에 대해서 이제 문제를 일으키고 깜빡깜빡하는 것이 이제 병적으로까지 심해질 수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해마는 쉽게 얘기하면 이렇게 공간에 대한 정보, 예를 들어서 이런 장애물에 대해서 내가 지금 어느 위치에 있는가, 그리고 이런 그 격자 무늬로 우리가 이제 그 공간상에서 모눈종이 좌표처럼 어디에 위치해 있는가, 그런 것들을 전부 통합해서 그런 것들이 내가 현재 내가 겪고 있는 어떤 이벤트하고 이 공간하고의 정보를 연합하는 그런 위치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추억을 갖게 된다고 할 때는 그 추억에 해당하는 시간이라든가 장소가 항상 해마에서 그 추억의 컨텐츠 내용하고 같이 연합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공간에 대한 정보를 다루는 해마는 장소에 대한 것을 다루는 장소 세포도 있고, 방향, 그 다음에 주변 border를 다루거나 그다음에 격자무늬처럼 이런 것들이 이제 통합이 돼서 이런 정보들을 연합을 해서 우리가 이제 이 현재 내가 어떤 장소에서 어떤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처음에 내가 여기 어딨냐고 이제 치매에 걸린 환자 같은 경우에는 갑자기 자기가 매우 익숙한 곳인데도 갑자기 내가 지금 여기가 어디지 하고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도 두정엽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해마의 기능이 연속성이 어떤 중간 기능 이상이 와가지고 그 현재 그 위치를 파악 못하는 그런 증상을 보일 수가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아까 옆에서 옆을 바라보면서 처음에 이렇게 악수하는 듯한 모습도 보였는데, 이제 그 뇌가 이렇게 노화가 많이 오다 보면 환시 같은 것도 있어서 사실은 잘못 봐서 진짜 사람이 있는 것처럼 보고 손을 내밀었을 가능성도 있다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이제 금방 보여드린 것처럼 인지 기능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 공간에 대한 어떤 그런 것과 사람 이름이나 이런 것들이 사실은 별개 같지만 뇌에서는 그렇게 측두엽에서 모여있는 그런 공통된 기능으로서 우리가 이제 이해를 할 수 있다는 것도 설명을 해드렸고, 네, 지금까지 저는 대치동 청명한의원 원장 엄익희였고요. 네이버에서 가장 큰 한의사 학술 카페를 20년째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움직임에 관계된 도파민계를 살펴봄으로써 그쪽에 신경퇴행성 변화가 왔을 때 어떤 증상이 있을 수 있는지를 이제 바이든 대통령의 그런 영상을 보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 또 인지 기능에 대해서도 뇌의 어떤 부분에서 이제 그런 병이 신경퇴행성 증상들이 올 수 있는지를 또 보여드렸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런 것들이 매우 심해지지 않으면 그 전 단계, 병의 전 단계인 상황에서도 배제할 수도 없고, 직접 그 바이든 대통령을 진료한 의사만이 모든 것을 알고 있을 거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임상적으로 의사들은 어떤 생각을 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좀 어려운 내용일 수도 있는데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